안녕하세요. 미국생활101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넷플릭스 6개월 동안 마이너스 30% 폭락, 하지만 지금이 기회일 수 있는 이유 3가지 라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6개월 동안 지금 30%가 폭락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큰 혼란을 주고 있는데요. 다른 테크주들이 잘 나갈 때도 부진했었는데 이렇게 시장의 공포가 극에 달한 지금 넷플릭스에는 어떠한 성장 엔진이 숨겨져 있는지 같이 한번 간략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떨어진 이유는 워너브라더스 인수 전쟁으로 지금 현재 인수 규모가 약 820억 달러, 즉 115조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 시장은 막대한 자산 조달에 따른 부채 급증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자사주 매입 중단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와 더불어서 성장 둔화와 일시적 비용 이슈를 보면은 경영진이 발표한 매출 성장 전망이 2025년보다 적기 때문에 성장 둔화 우려가 지금 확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과 세금 분쟁이 있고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제작비가 10% 증가를 함에 따라 단기 수익성에 부담을 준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주 환원을 중단했기 때문에 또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가가 빠질 때 그 기업의 펀더멘탈 가치도 빠지는지 한번 봐야 하는데요. 자, 첫 번째로 넷플릭스는 압도적인 가입자 기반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3억 2천만 명의 가입자를 기록하고 있어서 역대 최대를 경신하고 있고요. 주가가 빠졌지만 넷플릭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넷플릭스이기 때문에 이 기본은 넷플릭스라는 공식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서 30%가 빠져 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PER이 지금 저점입니다. 여러 전문가들은 목표 주가를 130달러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80달러대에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또한 만약 워너브라더스를 인수한다면은 이런 해리포터, DC 유니버스, 왕좌의 게임 같은 이러한 컨텐츠들을 소유하면서 지금도 디즈니 플러스보다 앞서 있지만 더욱더 1인자의 자리를 굳혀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넷플릭스가 단지 구독으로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광고와 게임 사업부도 있습니다. 광고는 작년에 10억 달러 매출을 달성했고요. 올해는 2배가 되는 30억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넷플릭스 안에 또 다양한 게임들도 있기 때문에 사용자의 체류 시간을 늘리는데 또 도움이 되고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게 또 강력한 키라고 생각하는 게 라이브 이벤트입니다. 레슬링이나 프로복싱, 시상식 등 라이브 콘텐츠 비중을 공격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드라마가 끝나서 구독을 취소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구독 해지율을 낮추는 강력한 lock-in 효과도 함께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주가가 30% 하락했다는 거는 분명한 위기가 될 수 있지만 앞서 보았던 세 가지 이유를 봤을 때 어쩌면은 지금이 장기적으로 볼 때 넷플릭스가 매수할 수 있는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